자, 우리 윌로숲길입니다. 우리의 윌로숲길. 이렇게 건물이 4개가 있는데 한옥 전통 찻집은 완성을 했어요. 그래서 순서대로라면 이 건물을 해야 하지만 저는 한 단계 점프를 해서 여기 있는 블루벨벳 나이트클럽을 리모델링을 해볼 겁니다. 근데 여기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뭐가 없습니다. 2층도 텅 비어있고 1층도 여기 테이블은 되게 많은데 심들이 막상 오면은 구석에 몰려있어 그렇게. 그래가지고 여기를 조금 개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근데 여기 여러분 이 4개 원래 있었던 곳 중에 저는 이 가운데에 있던 2개의 건물이 가장 외관이 예쁘다고 생각했어요. 솔직히 속은 좀 텅 비어있고 어이없지만 이 건물도 그렇고 이 건물의 외관이 너무 예뻐요. 여기 이렇게 진짜 약간 미국 느낌 나면서 테라스도 되게 이렇게 단단하게 2층으로 딱 돼 있고, 그리고 진짜 신박하다고 생각했던 게 이 벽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나무 판자에 간판을 단 것처럼 여기 약간 열받게 조명도 이렇게 3개가 있어요. 그 전에는 그렇게 찬찬히 뜯어볼 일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다 갈아엎으려고 생각하니까 이 외관은 그래도 꽤 괜찮다. 높게 건물이 있는데 이 틈 사이에 공원이 작게 있는 이 느낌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 건물은 그대로 좀 살려보려고 해요. 그 전에는 제가 싹 갈아엎었다면 이번 부지는 진짜 약간 리모델링처럼 어떤 컨셉으로 할 거냐면 우리 이번에 최근에 나온 키트 있잖아요. 맥시멀 키트. 그 아이템 많이 써가지고 복고풍 느낌으로 한번 꾸며볼 거예요. 한번 좀 필요 없는 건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. 이거 일단 필요 없어 보이는 이 간판. 아무리 이걸 살리려고 해도 저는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런 걸로 할까요? 브라이트 체스터의 브릭스톤? 이런 장식들, 과한 장식들 있는 거. 원래도 벽돌이었는데 요 정도 장식 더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나쁘지 않아. 이거 창문만 잘 바꾸면 이 벽지로 할게요. 벽지로 하고 창문이랑 문 바꾸면서 색깔을 뭐 정해보는 걸로. 입구를 아예 좀 바꾸죠. 여기 코너를 좀 살려가지고 좀 넓게, 넓은 곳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으로. 오, 요런 느낌. 진짜 아까 그 코너 느낌이 제대로 사는 것 같아요. 문을 골라봅시다. 여기는 약간 고급스럽게, 그리고 이따 인테리어 할 때 말씀드리려고 했지만 이 나이트클럽에서는 그림 전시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더 고급진 느낌으로. 아, 요것도 괜찮아. 아, 이것도 대학팩이고 이 벽지도 대학팩이에요. 이건 너무 근데 이쁜데 약간 가정집 문 같지 않아요? 금속이 붙어있는 느낌. 이거 괜찮다. 이거 괜찮지 않아요? 이거는 스트레인저빌에 있는 문이에요. 이건 약간 가정집 느낌이 안 난다. 요거 괜찮은데? 오, 파란색 문 이쁘다. 아, 여기 블루벨벳이잖아. 아, 잠깐만. 블루벨벳인데 블루가 이 벽지밖에 없어? 아, 벽지가 다 블루벨벳인가 봐. 아, 우리 이 이름 살려서 파란색 느낌으로 갈까요? 이게 살짝 파란기가 돌거든요. 아, 이런 거 좋아, 좋아.
이런 거, 아니 웨딩팩의 창문을 많이 활용하고 싶은데 이게 너무 예쁘잖아요. 이런 거 쓸까? 아, 예쁘다. 이거 맥시멀 키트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그럼 위도 대각선으로 해줄게요. 2층도 똑같이 창문을 달아줄게요. 기둥을 바꿔주자. 이 장식이 까만색이잖아요. 그러니까 기둥도 까만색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전 요거 아니면 요 두 개가 마음에 들거든요. 1층에 쫙 놔보고 2층에 쫙 놔보고 이렇게 결정할게요. 이 마법팩 좀 매력있어. 그래, 마법팩으로 갑시다. 울타리가 좀 특색이 있으면 건물 느낌이 확 달라질 것 같은데 유리를 할까? 유리 말고 약간 금빛 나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. 마법팩 오늘 열일하네. 아니, 너무 괜찮잖아. 아, 이거 진짜 마법팩 오늘 왜 이래? 이 중간 사이에 있는 이 테두리? 이걸 약간 더 볼드하게. 아니, 근데 이거 뭐야? 왜 너만 이게 있어? 아, 큰일 났다. 또 이거 안 없어질 것 같다. 아, <laughs> 진짜 이거 뭐야? 아니, 이거 계속 생겨. 어떡해. 건물 테두리 지금 다 없지 않나요? 아, 여기? 됐다, 됐다. 아, 여기 뒤에 있는 2층 난간이랑 연결이 되네. 참. 아, 그 전에 리모델링 하기 전보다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. 아니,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이거 다 블랙으로 가면은 오히려 파란색 문이랑 창문이 더 돋보일 것 같아요. 갑자기. 아, 빨간색으로 바꿔놨네. 오, 분위기 있는데 색깔이 너무 야해. 이거 안 돼, 안 돼. 조명도 새로 싹 갈아봅시다. 이거 안 돼. 분위기 있긴 하네. 그러니까 여기 블루벨벳인데 <laughs> 거의 자주색이에요, 자주색. 구조는 그대로 할 거고 일단 싹 지워볼까요? 삭제. 다 삭제해. 그리고 여기를 그냥 뚫어버릴게요. 답답하니까. 죄송해요. 퇴근하세요. 2층에 그림을 전시를 해줄 자리를 마련을 해볼게요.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울타리 금색 써보자. <laughs> 그놈의 금색. 맥시멀 키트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이렇게 빙 둘러서 그림을 볼 수 있게 할 거고, 나가는 문은 일단 있긴 한데 이 공간을 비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외관상 그게 예쁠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해서 이 구조 그대로 할 거고 내부 색깔을 좀 칠해봅시다.
이렇게 3개가 있는데요. 아, 근데 너무 가정집이야. 그죠? <laughs> 너무 가정집이죠? 이 벽지들은 더 까맸으면 좋겠거든요. 가구가 포인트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또 집사팩 써야 되나? <laughs> 아니, 이것도 나쁘지가 않네. 그리고 바닥은 이런 거 안 돼요. 고급스러운 이런 오래된 느낌 안 됩니다. 고급스럽게 가죠. 아, 이 바닥재 예쁘다. 이 바닥재를 포인트로 줘야겠어. 이거를 포인트로 주고 바닥을 카페트로 가는 거 어떨까요? 까만색 카페트. <laughs> 술 마시고 토하면 어떡하냐고요? 괜찮아. 저 요즘에 여러분 모르시는구나. 요즘에 러그들은 되게 무슨 신소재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래가지고 음료수가 스며들지 않아요. 그래서 저희 소파도 그런 소재거든요. 그 신소재 어쩌고 저쩌고 소파로 그걸 사가지고 제가 그 소파를 되게 좋아해. 우리 집에 있는 내 보물이야. 아이보리색, 좀 과감하게 또 아이보리색 소파를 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친구가 놀러 왔어. 우리 집 이사 와가지고. 저는 앉아가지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걔가 이제 파우치를 이제 무릎에 두고 이제 소파에서 막 화장을 하고 있었어요. 아이라이너를 하다가 그걸 놓쳐가지고 소파에 떨어뜨린 거예요. 그 소파가 배송 온 지 한 2주도 안 된 진짜 내 보물이었는데 아이라이너를 떨어뜨린 거야. 아이보리 소파 새 거인데 아이라인을 묻혔다. 이 꽉 깨물고 내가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이제 낡은 소파 된 거지 뭐 괜찮아 그냥 이렇게 살면 돼 이러면서 <laughs> 친구는 이제 막 물 묻히고 막 퐁퐁 묻혀갖고 물티슈로 <laughs> 소파를 열심히 닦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싹 지워진 거예요. 진짜 흔적도 안 남았어. 그제서야 친구한테 야 이게 신소재 어쩌고 소파다 이러면서 자랑을 또 했는데 그 정도로 이물질이 이제 묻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<laughs> 지금 여기 이 얘기를 왜 했냐. 이 카펫을 깔았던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말해주는 거예요. 이 카펫이 신소재 어쩌고 아이라인도 이제 스며들지 않는 그런 카펫이니까 여러분들이 심들이 토해가지고 지저분해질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. <laughs> 그 얘기를 하려고 <laughs> 신소재 어쩌고 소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밑이 뚫린 계단. 아, 요렇게. 아, 빤스 보여서 안 된대요. <laughs> 아, 인정, 인정. 아, 안 되지, 안 되지. 여기 나이트클럽이거든요? 나이트클럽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, 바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어? 아니, 악기가 없어도 되네. 여기 피아노가 있길래 악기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? 라운지. 그럼 라운지로 바꾸자. 아, 라운지가 더 낫죠, 여러분. 라운지 조금 뽀대나잖아. 라운지는, 악기랑 마이크가 필요해. 그래, 요거야, 요거. 블루벨벳 라운지. 아, 근데 너무 약간 라운지 느낌이 나는, 왜 이렇게 바가 없죠? 진짜 시스템을 쓰고 싶어, 난 이럴 때. 혹시 이런, 아, 이 작은 걸 놔도 바텐더가 오기는 오나? 아, 작은 거 놔도 와요? 그럼 작은 거 놓지 뭐. 두 개 연결해가지고 자동 고용 모드 하면은 나란히 바텐더 오니까 그것도 괜찮겠다. 그러면은 우리 오늘은 작은 거 한번 놔볼게요.
까만색. 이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하다. 이거 어디 팩이지? 아, 스타팩에 있는 거. 이걸로 해봅시다. 그때 물담배 파분들 되게 많았는데. <laughs> 물담배 오늘 놔드립니다. 오늘, 아, 요런 거. 요거 물담배. 이거 놓고, 이걸 놓고 싶었어. 이것도 안 놔지네? 이거. 뭐지? 왜 안 놔지지? 이거 이 거실 의자 같은 걸 놓을 수 있네? 너무 잘 어울리잖아, 이 문양이랑. 갑자기 이 네온사인이 좀 너무 허접해 보인다. 이런 건 어때요? 오, 보라색! 요 컬러랑 조금 세트 느낌 나지 않을까? 아, 블루 벨벳이니까 이거 있어야지. 블루벨벳인데. 그리고 카운터를 좀 둘러주는 게 좋겠어요. 이거랑 요거랑 좀 세트 느낌이 나는 카운터가 있을까? 위에가 좀 심플하게 돼 있는데? 이거? 이런 식으로. 의자는 이것도 이 쿠션감이 좀 비슷하네요. 색깔, 남색 요걸로 할까? 이거 괜찮은데? 멋있는 피아노. 낭만의 그랜드 피아노. 오, 되게 럭셔리해 보이는 침대래. <laughs> 저기 피아노. 피아니스트들이 멋있는 곡을 쳐주겠지. 근데 사실 이 분위기에는 저는 이게 훨씬 더 잘 어울리거든요. 와, 악보도 있네. 예쁘다, 예쁘다. 아니, 되게 잘 보여, 악보도. 여러분 이거 쳐주세요. 피아노를 어디다 두죠? 피아노는 약간 구석에 있어야 되잖아. 피아노는 약간 무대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요? 피아노 무대를 만들어줘야 돼. 네, 이 틈은 몰딩으로 메워버릴게요. 우리는 레드 카펫 대신 블루 카펫. 그리고 여기는 몰딩 좀 두께감이 있는 이런 몰딩. 이런 걸로 막아야 돼. 왕 두꺼운 거. 코미디언 이런 심들이 여기 와서 공연해도 좋겠는데요? 마이크는 금색 마이크. 이렇게 하면은 손님들이 다 벽을 보기 때문에 MC가 되게 외롭단 말이에요. 그럼 바는 또 여기, 여기는 너무 구석이라서 전 절로 가는 게 싫어서. 자, 여기에서 오징어 <laughs> 게임에 나오는 느낌으로 소파를 놔줍시다. 괜히 이런 파티션도 한번 놔보고. 파란색 좋다. 완전 블루. 그리고 제가 요거를 놓고 싶었어요. 좀 자리마다 이 조명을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다. 조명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너무 잘 뽑았어. 고급스러운 느낌은 요게 고급스럽거든요. 약간 골드테. 이게 이제 자리마다 이렇게 있는 거지. 그래서 전체 조명은 빼버리고 이렇게 빼고 자리마다.
그리고 약간 은밀하게 테이블마다 파티션을 쳐주는 거 어때요? 난로도 하나 놔줄까? 계단 밑에. 오, 예쁘다. 제가 이 아이템들 리뷰를 했지만 또 이렇게 쓸 때 보는 거랑 되게 달라요. 그러니까 난로 컬러가 진짜 특이해. 나 이런 거 쓰고 싶어. 약간 과감하게. 나 좀 달라질 거야. 과감하게. 아무리 과감해도 이건 못 쓰겠다. 물담배는 여기 뒤에 숨겨주고, 여기가 좀 답답해요. 답답하기는. 아, 물담배 또 오늘도 못 쓸 수도 있어. <laughs> 이렇게. 이 거울이 마음에 들더라고. 너무 예뻐요, 거울. 오, 야, 여기 분위기 짱이야. 이런 조각이 있어야죠. 오, 이게 여기에 시그니처다. 좀 무섭잖아요? 근데 이런 게 또 포인트다. 이게 되게 비싼 거야. 한 2억 정도? <laughs> 2억이래. 이제 이게 다 금이다. 아, 약간 여기 느낌이랑 나 너무 잘 맞아. 여기는 비워두고 그 대신 여기다가 되게 멋있는 샹들리에를 하나 놔봅시다. 어쩔 수 없이 또 스파팩에 있는 걸 써야 되네. 이런 느낌인데 내가 원한 건 동그란 거 이렇게. 2층에도 하나를 놓을 건데 여기는 뭘 놓을까요? 여기는 이런 거 어때요? 이거 파라노말에 있는 거. 좀 더 커도 될 것 같은데. 키우면 또 키웠는데 괜찮지 않아요? 생각보다 괜찮아. 난간이랑 잘 어울려요. 이 색깔을 이렇게 맞춰도 될 것 같아. 와, 예쁘다. 진짜 이 조명 하나만 보고 사도 될 것 같아, 솔직히. 너무 예뻐. 너무 예쁘다. 솔직히 이거 솔직히 그 색조합이 좀 괜찮지 않아요? 이렇게 세 개? 봐봐. 그렇게 갔지? 그 다음에 일로 오라고.
New Shupaza.
아유, 정말. 과감하게 가운데 카운터를 뺄까요? 이것도 나름 괜찮네, 또. 내 전용 바텐더 이런 느낌 어때요? 여기 이렇게 딱 서는 거지. 되게 멋진 화분 큰 게 하나 있으면 좋겠네. 여기다가 엄청 큰 화분을 하나 놔주면 좋을 것 같아. 이거. 블루밍 룸인데 이걸 좀 더 키워보자. 이 정도 크기는 이제 성에 안 차. 1.3. 바닥에 이렇게 닿게. 이렇게 해가지고 분홍색 깔맞춤 어때? 깔맞춤. 이렇게 합시다. 근데 항상 부족해요. 협탁이 너무 부족해. 아, 참. <laughs> 또 물담배. 아, 물담배요. 아, 물담배 저 놓기 싫어졌어요. <laughs> 갑자기. 물담배는 저는 소화를 못하나 봐요. 아, 몸에 안 좋대. 이런 거를 한번 놔볼까, 그럼? 우리 동서양의 조화잖아요. 동서양의 조화? 좀 파격적일까? 근데 생각보다 어울리지 않아요? 이게 진짜 이뻐. 나 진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. 크기라던가 모양이라던가 조합을 너무 잘했어요. 진짜 이거는. 근데 약간 조금 그런 거 뭐냐면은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 같지 않아요? 약간 요거를 활용해서 여기다가 넣은 거 같아.
여기는 까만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벽이 까만색이니까. 아우, 야, 얘 부담스럽다. 오, 이거 되게 예쁘다. 이거 한 개 추가된 거죠? 오, 옆면까지. 예쁜데? 이게 뭐 브라질 예술팀의 작품이래요. 여기에 놔도 잘 어울리겠다. 이 벽지랑도 잘 맞고 예쁘네. 여기 구석에다가 이렇게 놔볼까? 여기도 앉아있게. 불멍을 때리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. 이 주변으로 조명을 좀 놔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닥 조명 같은 거라도 좀 놔볼까? 약간 뭔가 대단해 보이게. 이 분위기에 이 테이블이 너무 얌전한 느낌이네. 까만색으로 가고 의자를 화려하게 합시다. 나 이 의자를 너무 써보고 싶었어. 제가 이거 팩 리뷰할 때 이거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한 번도 그 이후로 이 의자를 쓴 적이 없거든요. 나 너무 쓰고 싶었어. 오, 예뻐 예뻐. 피아노 바로 앞자리 빼고 보라색도 예쁘고요. 파란색. 파란색으로 갑시다. 파란색으로 가고 가운데다가 아주 멋들어진 조명을 하나 좀 큰 건데 줄여갖고 이거지. 너무 예쁘다. 뱀파이어 팩의 조명입니다. 아니, 좀 답답한 것 같기도 하다. 여기 너무 이 사람들을 이렇게, 이 사람 뒤통수가 굉장히 따갑겠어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바꿔줄게요. 좋아, 좋아. 이건 빼. 와, 이 조명을 이런 식으로 놔도 되게 좋을 것 같아. 아니, 이거를 이 딱 테이블 가운데다가 떨어뜨려도 <laughs> 이거 느낌 있지 않아요? 까만색. 그리고 이 가운데다가 그러면은 꽃을 놔도 되겠지? 아까 전에 부케 놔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부케? 여기다 조명 하나 놔주자. 아까 못 놨던 그 조명. 이런 것도 괜찮지. 약간 향이 나는 느낌? 아니면은 아까 이거 그냥 놓을까? 여기 분위기랑 잘 어울리니까. 빨간 조명. 좋아, 좋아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여기에 이런 아이템. 이거 색이 블랙이 나을까? 아니요, 아니요. 흰색에 금색 괜찮네. 러그 같은 거 좀 놓을 만한 게 없을까요? 러그? 이 러그? 맥시멀에 있는 러그? 이거 진짜 이쁜데. 이거 하나 놓을까? 2층으로 올라가는 입구를? 귀엽다. 그냥 요 정도로 포인트를 줄게요. 이렇게 바닥에 어차피 카펫이 깔려 있으니까. 바닥재 아까 우리 써보기로 했던 게 뭐였죠? 이거? 이거를 좀 이 길만 이렇게 이 정도 괜찮지 않아요? 이 색깔, 지금 이 색깔 괜찮아. 이걸로 합시다. 스테레오. 스테레오를 놔야 되는데요. 심들이 춤을 너무 추는데 재즈 나오는 거 놔주자. 재즈. 재즈가 최고야. 재즈는 여기서 들을게요. 입구에서. 그럼 또 여기에서 춤추겠지?
여기에 스피커 하나 놓고, 여러분 1층 다 했어요. 1층. 물담배. <laughs> 물담배는 여기 옥상에다 올려드릴게요. 여기. <laughs> 여기는 그러니까 알아서 잘 여기 올라가서 분위기 좋잖아요? <laughs> 여기서 물담배를 합시다. 아니 여기 근데 어떻게 하지? 여기 2층으로 나가실래요, 여러분? 2층 이 공간을 좀 뭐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 여기다 테이블을 놔드릴까? 아, 여기에 <laughs> 물담배? 아, 그러네. 여기가 차라리 흡연존인 게 낫겠네요. 어쩔 수 없이 딱 어떻게 딱 여기 물담배를 놓을 자리가 <laughs> 요런 거. 창문 이렇게 할까? 오, 창문 예뻐. 창문 좋아, 좋아. 그리고 2층은 저희가 뭘로 할 거냐면 여기는 럭셔리한 라운지잖아요. 품위 있게 그림 전시를 구경을 하면 어떨까 해요. 그래서 제가 갤러리에서 그림을 다운받아 놓는 게 좀 더 재밌겠죠? 그래도 일단 자리는 잡아야 되니까 갤러리 사이즈랑 비슷한 액자를 한번 놓고, 그래, 이걸로 일단 놔. 근데 창문을 없애야 되는데? 벽에다가 그림 전시하려면 이 창문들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요? 아니 이게 없으면 좀 허전하죠, 밖이. 아, 밖에도 야외 전시? 어머 어머 어머. 이제 그림을 비춰줄 조명을 달아줄게요. 아니 밑에서 위로 싹 싸주는 그런 거 없나? 약간 요런 느낌도 괜찮잖아요? 특이하게? 아니면은 이게 최선일까? 아, 이거 있지, 이거. 아, 이거다, 이거다. 그러면은 요거랑 바닥 조명이랑 두 개를 같이 씁시다. 이렇게 그림마다 놔주고 바닥도 이렇게 놔주고 은은한 느낌으로. 여기도 똑같이 해줍시다. 약간 자리인 것도 티를 내면서. 좋아요. 마음에 들어요. 여러분들 심들의 그림을 여기다 전시해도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여기 앉을 수 있겠죠? 여기 너무 예쁘다. 이거를 가운데다. 화장실 가운데. 오, 여기 분위기 뭐야? 분위기 너무 좋아. 물담배 여기 뒤에서 하실래요? 여기 어때? 여기 괜찮죠? 근데 여기 이제 둘이서 해. 넷은 너무 많아. 넷은 무슨 단체로 좀 그렇잖아요? 여기 뒤뜰에서 물담배를 한다. 여기도 괜찮아. 우리 이거 놔야 돼요. 간판. 이게 어떤 게 더 예쁠까? 간판이 좀 너무 안 예뻐. 네온사인 느낌 좋은데. 이건 우리 럭셔리한 느낌이랑 안 맞아. 아, 이런 건 놓기 싫은데 이런 건 별로야. 아닌가? 이거 괜찮은가? 아니, 라운지를 표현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없다고? 아, 별로야. 이게 진짜 제일 낫네. 아, 나 이거 쓰기 싫은데. 아, 그럼 살짝 한 요 정도로만 작게 한번 놔볼까?
미완성 간판 막 이런 데다가 세워둘 수도 있잖아요. 이런 걸로 해볼까? 이런 건 안 해봤는데. 바닥에 놓는 것도 좀 느낌이 있네. 여러분 이거다. 이거 괜찮죠? 그리고 이거는 이 끝에다가 하나다. 이렇게.